제작진은 이천십 년 실시된 제오 회 지방선거 당선자 삼천구백칠십오 명의 기소 현황을 조사했습니다. 그 결과 불과 이 년여 만에 이백오십 명이 기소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범죄 유형을 봐도 부패의 흔적이 완연합니다. 최근 이 년 동안의 기소 사유를 보면 죄목은 선거법 위반이 가장 많지만 내용을 보면 금품 살포나 향응 제공도 선거사범으로 처리된 경우가 많았습니다. 인구 구십칠만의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한 아파트 단지. 아침 여덟 시 고양시 홍보 문구가 새겨진 녹색 자동차가 대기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작은 관용차입니다. 잠시 뒤 붉은색 점퍼 차림을 한 사람이 아파트 현관문을 나서고 이 차에 오릅니다. 고양시장입니다.
초심을 잃지 않아야 된다. 이게 권력에 안주하고 편안한 차를 타게 되면 눕고 싶잖아요. 누우면 돌아다닐 마음도 안 생기고, 그래서 이 차를 타면 뭐 저 자만수 붙이기도 어려워요. 그래서 우선 제 마음이 편하고.
국회의원들은 대부분 검은색 대형 승용차 타고 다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십칠 대 들어와서는 중고차나 소형차를 모는 의원들이 늘고 있답니다.
초선 국회의원 시절 저는 의원 배지를 달지 않았습니다. 흰 중고차를 탔고 첩보영화 주인공처럼 공공칠 가방에 책과 서류를 가득 넣고 다녔습니다. 동료 의원들은 빈 가방이 아니냐며 쇼가 아니냐며 묻기도 하였습니다. 글쎄요, 저는 사 년 내내 그러고 다녔습니다.
고양이 머리띠에 장갑을 낀 채 활짝 웃는 최성 경기도 고양시장.
혹시 여러분 이 사진을 보신 적 있으십니까?
이런 재미있는 분장을 하게 된 사연이 흥미로운데요.
국회의원 시절 청문회와 티비 토론 등으로 종횡무진 활약을 할 때도 저를 알아보는 이들이 많이 없더니 이 퍼포먼스 하나로 스타가 되었습니다.
고양시청 공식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공감을 뜻하는 좋아요 수가 팔천 명가 넘으면 고양이 분장을 하고 인증사진을 찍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입니다. 이 소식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산되면서 이 좋아요 수가 팔천을 넘어 만까지 넘어섰고 시장은 이 이색 공약을 확실하게 이행한 건데요.
이것은 단순한 즐거움을 위한 퍼포먼스만은 아니었습니다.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시민과 즐겁게 소통할 수 있다면 무슨 일이라도 마다하지 않을 작정이었습니다.
누리꾼들은 권위적이지 않은 모습 보기 좋네요. 꼬리가 없으니 무효.
시민이 즐거울 수 있다면 제가 망가지는 모습 또한 흔쾌히 보여드렸습니다. 심지어는 고양 육백 년 행사에서는 큰 봉변을 당할 뻔한 적도 있었습니다.
녹색 하이브리드 자동차와 주황색 점퍼는 이제 저의 일상입니다. 물론 이러한 소탈한 모습만이 정치와 행정의 본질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. 하지만 이와 같은 시민의 눈높이에 맞추는 작은 노력에서부터 시민들과의 진정한 소통은 시작된다고 믿기 때문입니다.